어... 지금 양쪽으로 동시에 찌르려고 했는데 좀 꼬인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헤마군입니다. 오늘은 아레나 오 중계해보려고 하는데, 원래는 제가 예전에 아레나 뭐 일 중계, 이 중계 이런 식으로 했었단 말이죠. 근데 어쨌든 클래시로얄 유입이 많이 좀 줄면서 아레나 일, 이에선 아무래도 에이아이가 너무 많기도 하고, 그래서 유저들끼리 좀 재밌게 할 만한 구간이 어딜까 라고 생각해보니까 이제 천삼백 점 이상 아레나 오 정도 되면 그래도 게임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을 것이고 메인 카드도 쓸 수 있는 게 많고, 진짜 신기하게 진화 카드를 쓰시는 분도 있습니다. 로얄 패스를 구매했다는 뜻이겠죠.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중계할 만 나겠다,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진짜 오랜만에 낮은 아레나 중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는 경기가 있길 바라면서 중계해 볼게요. 갑시다. 중계할 경기는 사토루님과 시키님이라고 읽겠습니다. 이렇게 두 분의 경기인데, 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얄 패스를 과금을 하셔서 진화 뇌전탑을 쓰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두 분 모두 메인 카드로 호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레벨 차이는 엄청 크게 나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바로 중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엘릭서 찰 때까지 서로 기다려주는 모습이고, 진짜 신기한 게 지금 사토루님은 대포사수를 사용하고 있죠. 그리고 어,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미니페카로 잡아줘야죠 이거. 어... 어? 네, 일단 맞아주면서 스타트 해주는 모습. 전화가 왔거나, 와 근데 진짜 대단한 게 시키님이 아마 부계정이 아닐까 싶은 게 시작부터 러쉬도 잘해주고 지금 공격적으로 잘 들어왔습니다. 이러면서 확실히 굳히려는 모습인데, 어 잠깐만, 파이어볼에 바바리안이 안 죽었고 랩차 때문에. 이러면 아 근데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긴 합니다. 호그까지 던지면서 그래도 엘릭서에서 조금 유리하게 갈 수 있긴 해도, 자 이거 일단 어 안쪽에서 어 미니페카를 그냥 던졌어. 이러면 왼쪽을 줘야 되기 때문에 어 해골까지? 어 뭐야, 수비는 이러면 잘 될 것 같은데? 미니페카 한 대가 안 긁혀. 잠깐만, 왼쪽을 한 대 안 맞고, 오케이, 왼쪽 미니페카는 한 대 맞아야겠죠. 킹타워 한 대 맞았고, 배틀램은 아 파이어볼로, 뇌전탑을 안 쓰고 파이어볼로. 일단 진화 뇌전탑이 있는데 진화 사이클 아직 돌리지 않고 있고, 어쨌든 사토루님이 굉장히 지금 늦게 오긴 했지만 이거는 네 마법사로 다 씹어줄 수 있죠. 아 근데 좀 앞쪽에 내주면서 마법사 피가 좀 까이나요? 이러면 어 그래도 어 죽진 않았습니다. 자 일단은 타워 체력이 지금 킹타워만 남았는데 구백육십이. 좀 늦게 들어왔는데 이게 커버가 가능할지 저는 솔직히 불가능하다고 보긴 하는데, 아 뇌전탑 사용해주면서 자 일단 호그 수비는 했습니다. 사사 교환이기 때문에 적당히 서로 교환한 거고 계속 들어와줘요. 이렇게 되면 뇌전탑에 한 대 쳐주면서 피 좀 빼고, 이건 엘릭서 한 번 더 써야겠죠? 어떻게 쓰나? 원래 호그로 어그로 끄는 게 더 좋았겠지만 일단 데미지가 들어. 잠깐만, 이거 역전이 된다고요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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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틀램 들어오는 거 fireball이 미니페카까지. 근데 fireball 그냥 던졌습니다. 이러면 어쨌든 사 엘릭서가 버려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지금 다음 fireball이 끝날 수도 있는 각이라. 와, 빠르게 감전. 어, 자, 이거 일단 왼쪽 근데 수비도 해야 돼요. 이거 잠깐만, 이거 수비해야죠. 왼쪽 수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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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공격 가면 잠깐만, 미니페카 너무 아프거든요? 에이, 아니지 아니지. 이거 호그에 터집니다. 마법사 썼어요. 뒤늦게 썼지만 어, 사백칠십일까지. fireball 던져도 안 끝났는데 fireball 던지는 건 아니지. 잠깐만. 어? 마법사로, 와, 창고문에 같이 죽었어요. 마법사가 fireball에 잘렸고 마무리. 뭐야 이거 왜 이렇게 흥미진진해요? 뭐야? 제가 이제 클래시로얄 리그 씨알엘 중계할 때 월파 같은 거 보다가 진짜 막 다양한 선수들, 뭐 예를 들어서 라이트 선수를 보면서 야 진짜 입이 떡 벌어져 막 거의 막 진짜 말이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. 그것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을 받았습니다. 진짜 어, 뭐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 말문이 진짜 턱 막히는 그런 느낌을, 야 진짜 아레나 오에서 느끼게 될 줄이야. 사토루님이 시작할 때 그 아마 뭐 레드 와이파이든 전화가 왔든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하게 스타트를 했고, 저는 사실 이기는 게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랬는데 시키님이 유리한 경기니까 공격적으로 이제 미니페카 앞에 던지고 배틀램 던지고 호그 던지면서 엘릭서 손해가 났고 수비를 좀 뒷전으로 해서 오히려 역전각이 나오면서 마지막에 삼 대 이로 역전이 되는 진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그런 경기가 나왔는데, 이래서 저 아레나 중계하는 겁니다. 진짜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어서 오히려 우리의 생각이 틀렸다는 걸 좀 입증해버리는 그런 경기였죠. 너무 재밌네요. 다음 경기도 중계하러 가볼게요. 네, 이번에 중계할 경기는 드리치님이랑 마사님 경기를 중계해보려고 하는데 또 신기합니다. 일단은 드리치님 같은 경우는 십 레벨 전설카드 렘라랑 마처를 사용하고 있는 덱이고, 그리고 마사님은 구 레벨 광부를 사용해주고 있습니다. 전체적인 레벨로 봤을 때는 드리치님이 좀 더 유리해 보이긴 합니다. 둘 다 진화카드는 없고, 자, 어떤 경기가 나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위쪽에 마사님, 아래쪽에 드리치님인데, 마사님은 대포사수를 쓰고 있고 드리치님은 이제 푸세타워를 사용해주고 있죠. 어, 지금 양쪽으로 동시에 찌르려고 했는데 좀 꼬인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지금 양쪽 다 수비할 방법이 없는데 이러면 주고받고인데 이거 다크프린스 안 죽죠. 그럼 한 대 더 쳐주고 또 치면 여기까지. 일단 오른쪽이 깨졌는데, 아, 이러면 발키리가 버려지긴 했지만, 자, 이 구간 아직 모릅니다. 어떻게 될지는 진짜 전혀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지켜봐야 돼요. 어쨌든 지금 결국은 일 대일 싸움이고 대포사수기 때문에 타워 체력이 삼백 정도 더 낮은 걸 생각하면 진짜 오, 마법아처를 과감하게 앞에 빼주고요. 이거는 오? 그냥 과감하게 들어가는데 자이언트골이 있어도 일단 받고, 이러면 도망가면서 광부 나 어 뒤쪽에 들어오면서 킹타워에 같이 견제받고 있고 미니페카로 수비. 이러면 자해까지 수비가 되죠.
같이 들어오나요? 뒤에 미니페카 뭐 실어주거나 센터에다 실어주면서 킹타워에 같이 막고 있긴 한데, 이러면 자이언트 해골이 버텨주면서, 아 근데 다크프린스로 수비가 잘 되지만, 아 폭탄을 밟을 거다라고 얘기하려 했는데 밟지 않았고, 어? 해골군대로 교란시키기. 허허, 다크프린스 일단은 예 앞길을 틀어 막았습니다. 오 근데 프린스가 나... 그러니까 유닛이 어디에 어떻게 나올지 진짜 감이 안 오네요. 이거 수비 어떻게 해? 일단 맞은 다음에 발키리 쓰나? 맞고 발키리? 어? 확실하게 아껴주는 판단까지? 야, 남은 체력 사백구십구. 이게 역전이 되나요? 또 로얄티비라고 한다면 그런 기대감이 있죠. 이 경기 재밌겠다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뭔가 반전이 나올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좀 있는데 어떤 경기가 나올지 지켜보겠습니다. 일단 발키리로 창고블린 녹여주면서 들어가려 했지만 발키리로 대응해주면서 발키리는 잘렸어요, 서로. 이러면 타워에 붙습니다. 이거 커요. 심지어 미니페카로 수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공격을 선택해서, 아 근데 해군을 자를 수가 없는데 다크프린스로 이제 미니페카에 단일 공격을 보충을 해주려고 했지만 원하는 대로 되진 않고, 이런 마법사도 또 버려지는 그림이죠. 서로 지금 엘릭서의 손해가 굉장히 많습니다. 하지만 이거 살려주나요? 아 살려주려고 했는데 이거는 프린스 나올 거 예측해서 미니페카 뺐다고 봐야지 이거는. 와 심지어 광부로 또 지켜주려는 플레이까지. 하지만 마법사를 잘라줘야 되는데 법사가 지금 실피로 산 거를 살리지 못하고 있고, 잠깐만, 이러면 괜히 스플래시로 해골군대도 같이 맞고, 어 데미지가! 와 십오? 잠깐만, 근데 빅 스펠이 없잖아. 이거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역공 오는 턴. 어어어어 왜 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 어디 갔어요? 아 와 공격해라. 난 오히려 삼크를 노리겠다. 어? 제가 게임이 끝나고 잠깐 머릿속으로 분석을 해봤거든요. 알아냈습니다. 이런 경기가 왜 나왔는지 알았어요. 지금 드리치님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킹타워가 터지기 직전이었잖아요. 근데 스펠로 마무리되는 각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수비하고 역공을 가려고 한다면 오히려 불리하다, 이거 못 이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연기를 한 겁니다. 심리학적으로 좀 더 접근을 한 거죠. 그래서 나간 척을 해서 오히려 상대가 공격의 엘릭서를 쓰게 만들고 수비 엘릭서가 없을 때 오히려 공격적으로 유닛을 넣어서 남은 킹타워를 마무리 지을 그 각을 봤던 거예요. 야, 그런 심리전까지? 이게 아레나 오구나. 그 롤에서 또 페이커 선수가 했던 굉장히 유명한 얘기가 있죠. 바로 시선론인데 비슷한 겁니다. 시선론이 뭐냐면 게임을 할 때 무언가에 집중을 하면 그곳에 시선이 가잖아요. 그러면 그 반대쪽에 있는 거 못 보기 마련이란 말이야. 그래서 그 시선까지 활용을 해주면서 심리학적으로 좀 더 접근을 하는 거지, 상대방 입장에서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야. 상대가 킹타워가 터지기 직전이니까 조급해지고 심장 박동이 빨라지면서 이제 막 공격해서 어떻게든 내가 역전을 하고 싶어질 그때, 상대가 나갔다는 확신이 들면서 엘릭서를 공격에 투자하는 그때 킹타워를 노려주려는 전략이었는데, 근데 그게 아쉽게 실패한 걸로 보입니다. 근데 진짜 이 아레나 오 유저분들이 클래시 로얄에 대한 이해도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, 야, 시선론까지 활용하는 클래시로얄, 이거 쉽지 않거든요. 진짜 재밌다. 총 두 경기를 중계했잖아요. 실제로 녹화랑 녹음은 더 했는데 아 그렇게 썩 유쾌하고 마음에 드는 경기가 없어서 이렇게 두 경기만 올라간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, 다음에 뭐 아레나 육, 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 다음 중계 영상이 올라간다면 그때는 예, 두 경기보다는 최대한 세 경기 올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반응이 괜찮으면 아레나 육, 칠 올라가다가 나중에는 뭐 예를 들어서 아레나 십삼에서 중계를 하면서 어떤 실수가 많이 나오는지 그 구간에서, 그래서 그걸 어떻게 고치면은 실력이 좀 늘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좀 일타 강사 느낌으로 가볍게만 짚어드리는 그런 컨텐츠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뵙도록 하죠. 안녕.